나마스테. 오늘은 데드버그 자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등을 대고 바닥에 누우실 거예요. 턱 쇄골뼈 쪽으로 당기시고 뒤통수부터 꼬리뼈까지 바닥. 자, 두 다리를 허공에 구십 도 오금. 초보자다 하시면 기본 자세에서 호흡만 하시면 돼요. 허리 들썩이지 않게 숨 마셨다가 후 하나, 마셨다가 후 둘, 마셨다가 후 셋. 본인 목표한 숫자 생기시고 다음 단계까지 가능하다 싶으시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하시고 다음 단계 같은 팔다리를 움직이실 거예요. 숨은 본인이 호흡 편한 자세 마셨다가 후, 마신 호흡에 갖고 오셔도 되고 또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후, 또 이 호흡이 버거우시면 숨을 마셨다가 후, 마셨다가 후, 요렇게 하셔도 돼요. 우리는 네 개 한번 가볼게요. 턱이나 허리 들썩이지 않게. 하나, 둘, 셋, 넷. 본인이 목표 뭐 네 개, 여덟 개, 열 개 충분하게 뭐 한 세트도 좋고 두 세트, 세 세트 충분히 다 푸시고 이 자세로 이 단계, 삼 단계는 같은 팔다리가 아니고 서로 대치. 오른손이면 왼발이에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숨 고르기 마셨다가 후, 네 개, 여섯 개, 여덟 개 본인이 목표한 목표 하시고 괜찮다 하시면 한 번 더 가볼게요. 네 개만. 하나, 둘, 셋, 넷. 숨 고르기 마셨다가 후, 본인 차, 차근차근 본인 목표한 숫자 세우시고 수식은 당겨오시고 숨 고르기 마셨다가 후. 나 좀 기르고 싶다 코어 팁을 드리면 무릎이랑 발등을 밀어요. 턱 당겨놓으시고 앞으로 수평선처럼 밀었다가 후. 얘는 이제 코어 좀 힘이 있으셔야 되기 때문에 초보자를 하지 마시고 다음 단계 팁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만 하나, 둘, 셋. 수평선처럼 밀어서 하복부 힘 길러보시고 또는 사선으로 뻗었다가 갖고 오셔도 돼. 세 개. 하나, 둘, 셋. 단계별로 난이도에 맞춰서 본인이 하시면 돼요. 다리 내려놓으시고 충분하게 휴식하시고 숨 마셨다가 후.
기본적인 베이직 자세부터 난이를 한 단계 한 단계 하시면 되시고, 일어날 때는 몸을 측면으로 해서 어지럽지 않게 기립성 저혈압 생기지 않게 올라오시고, 자, 이 데드버그는 등을 바닥에 대 있기 때문에 척추 압박감이 전혀 없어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초보자 누구나 할 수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허리 통증이 심하신 분은 뭐 아까 호흡만 하시는 것 또는 팔다리 하나만, 팔만 하셔도 되고 다리만 하셔도 돼요. 단계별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코어 힘 기를 수 있게 다양한 운동 추천해 보는데 이 자세가 제일 좋은 것 같아서 한번 다시 여러분과 공유해 봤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. 고생하셨습니다. 나마스테.